기숙사 난방텐트 어떤 제품이 좋을까? SINEET, 따수미, 로티캠프, 자자데코를 비교 분석합니다. 꿀팁과 함께 여러분의 따뜻한 겨울을 책임질 난방 텐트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나만의 공간, SINEET 암막 텐트로 완성하세요. 22% 할인된 45,900원에 싱글침대 난방 텐트와 모기장 기능까지 쾌적한 기숙사 생활을 응원합니다. 4위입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위한 완벽한 선택, 따수미 윈도우형 시그니처 코지룸 난방텐트. 2에서 3인용 넉넉한 공간에 99,000원으로 포근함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위한 로티캠프 프리미엄 사각 침대 방한 난방텐트. 지금 6% 할인된 특별한 가격 74,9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하고 따뜻한 잠자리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 라이프스타일 난방 텐트가 37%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찬바람 완벽 차단은 물론 원터치로 간편하게 설치하세요. 지금 바로 31,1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선택. 자자데코 프리미엄 자동 패브릭 난방텐트. 52,000원으로 포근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보세요.